이 영상에 사용된 제품은 조이트론으로 부터 제품을 제공받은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노이저입니다. 오늘은 또 제품을 하나 뜯어볼 게 있어요. 조이트론에서 제공을 해주셔서 바로바로 프로페셔널 구즈넥 마이크로폰 GM50U입니다. 저번에 25U 뜯었었죠? 그거에 두 배가 좋은지 어떤지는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 상위 버전이에요. 구즈넥 마이크라서 뭐 그냥 녹음하는데 목소리 녹음하는 게 보컬 막 노래 녹음하는 건 아니지만 그냥 방송용으로 사용하기에 괜찮은 제품이라고 보입니다. 뭐 여기 다 적혀 있어요. 특징들이 Rainbow LED, <laughs> 단일 지향성, 그리고 모니터링 단자가 포함되어 있고요. 볼륨 조절할 수 있고, 에코 조절할 수 있고, 음소거 버튼 있고, 전원 버튼 있고, rainbow LED가 여기 불빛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noise canceling 있고, 깨끗한 음질의 plug and play를 지원을 한다고 합니다. 드라이버가 설치할 필요가 없다 이거죠. 뭐 이 정도고요. 단일 지향성 cardioid 라고 합니다. 뭐 이 구즈넥 마이크 같은 경우에는 단일 지향성인 경우가 많죠. 그러니까 뭐 얘도 그렇다 할 수 있겠습니다. 뭐야 이거, 됐다. 카메라가 지금까지 배터리 위에 있었네요. <laughs> 여기 봉인 테이프를 뜯으면 되겠고요. 위로 올려서 뽑아주면은 되겠죠? 상자 뜯는 방법은 여기서 이렇게 뜯고 이렇게 빼주면 됩니다. 응? 아, 여기도 테이프가 붙어있네. 이쪽에도 테이프가 하나 여기 붙어있고요. 여기도 테이프가 하나 붙어있으니까 이것도 뜯어주면 되겠어요. 상자가 길어요. 옆으로 길어서 조금 특이하다고 생각이 드는데, 이게 옆으로 긴 이유는 이렇게 분리가 되는 제품이기 때문이죠. USB 케이블이 있고요. 오, 이게 그걸로 돼 있네. USB 좀 큰 단자로 돼 있어요. 설명서 들어있고, 그리고 스펀지 하나 들어있고, 마이크에 씌우는 스펀지 하나 들어있고, 그리고 스탠드 본체가 있어요. 이쪽이 좀 무겁구나. 무게가 좀 있네요. 여기 LED 들어오는 그게 있고, 여기다 마이크 꽂을 수 있고, 이건 아무것도 아니고 <laughs> 에코 knob가 있고, 볼륨 knob가 있고, 전원 버튼이 있어요. 뮤트. 여기 3.5파이 헤드폰 잭이 있어서 여기로 모니터링도 할 수 있고, 이쪽엔 USB 포트가 있어서 연결을 할 수 있고, 이쪽에 정보가 좀 적혀 있죠. 다 미끄럼 방지 패드라고 해야 되나요? 미끄럼 방지 처리가 돼 있어서 그냥 책상에 올려놓으면 거의 움직이질 않을 것 같아요. 아, 그래도 움직이네. <laughs> 그리고 마이크가 들어있어요. 비닐은 버리는 게 좋겠고, 뜯어야 돼. 안에 있는 비닐은 뭐 칼을 쓸 필요 없고, 지금 저처럼 상자를 깔끔하게 뜯으려고 하는 거 아닌 이상은 칼을 쓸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USB 케이블 길이가 꽤나 길어 보입니다. 반으로 접은 상태인데도 이렇게 <laughs> 보여드리기가 힘드네요. 스펀지를 마이크 앞부분의 수음부에다가 끼워주면 되겠죠? 이렇게 해주면 되고, 상자는 내려놓고 이 세 개의 구멍에 맞춰서 마이크를 조립을 해줍시다. 응? 아하, 안 맞는구나. 마이크가 잘 안 들어가네요. 쏙 들어갈 줄 알았는데 쏙 들어가진 않네. 왜 이렇게 빡빡해? 잘못 끼고 있나? 됐다. 들어갔다. 들어갔고, 여기를 돌려서 조여주면은 고정이 완료가 되겠죠? 됐다. 이렇게 돼 있고, 오, 여기는 못 움직이네요. 움직일 수 있는 부분은 이쪽 부분일 뿐이에요. 움직일 수 없는 부분입니다. <laughs> 이쪽은. 그래서 카메라 안에는 다 못 잡겠네요. 이건 죽어도 카메라 안에 다 들어올 수가 없어요. 설명서를 볼까요?
에? 베이스가 저게 베이스가 아니지 않나? <laughs> 여기 보면은 베이스라고 써있는데 이 베이스는 저음을 뜻하는 베이스 아닌가요? BASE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LED, rainbow LED, rainbow LED. 아, 터치 센서가 있대요. 그래서 아무것도 아닌 게 아니라 LED on off를 하는 터치 센서랍니다. 아까 거기가. 그리고 에코 조절, 볼륨 조절, 전원 음소거, 전원 표시 LED가 또 들어있고, 모니터링 단자가 앞에 있고, USB로 연결을 하면은 전원 표시 LED가 작동을 하겠죠. Windshield를 마이크 카트리지에 끼워줍니다. 그래요. 뭐 나머지는 뭐 그냥 간단한 내용이에요. 컴퓨터를 준비를 해봐야죠. 컴퓨터. 잠금 인식이 얼굴 인식으로 자동으로 되는 아주 편리한 세상이에요. USB 케이블을 USB 포트에다가 꽂아주고, 그리고 이 USB 단자를 이쪽 뒤에 있는 단자에다가 꽂아줍니다. 거꾸로구나. LED가 들어오고 이걸로 끌 수 있고, 진짜 터치 센서네. 왜 이건 버튼으로 안 해놨지? <laughs> 전원 버튼이라기보단 뮤트 버튼이네요. 이거는 GM50U 조이트론이라고 적혀있는 걸 볼 수 있어요. 모니터링 단자에 이어폰을 꽂아봐야 된다고? 과연? 안돼, 이어폰이 너무 많이 꼬여있어. 마이크가 어떻게 작동을 하는지 봅시다. 어차피 마이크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한번 들려드리는 게 최고의 방법이기 때문에, 왜냐하면 평가는 스스로 하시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평가하는 것도 있지만 여러분이 듣고 평가하는 것도 좋겠죠. 녹음을 한번 해드릴게요. 일단 모니터링 단자로 소리가 안 들어오는 것 같은데? 일단 설정 가서 소리 설정을 가서, 여기 아닌데, 여기 말고 옛날 거 설정으로 가서 재생. 이거 USB 오디오로 인식을 하네요. 이게 모니터링 단자가. 그리고 16비트 48kHz DVD 음질로 인식을 합니다. 마이크 체크 하나 둘, 마이크 체크 하나 둘. 이 장치로 듣기를 한 다음에 켜서 들어보면 되겠죠? 아무 소리도 안 들려요. <laughs> 볼륨이 낮은 것도 아닌, 꺼져 있구나. 꺼져 있구나. 켜져 있다. 이제 됐어요. 꺼져 있어서 그랬던 거였어요. 어우, 야. 어우, 야. 이거 모니터링도 바로 들어오고, 그리고 USB 오디오로 더 그 컴퓨터의 소리도 이쪽으로 들을 수 있고 그런 거네요. 야, 이게 그래요. 마이크 자체는 괜찮은 것 같은데 지금 들어보니까. 근데 일단 이 rainbow LED 이거 색깔 정할 수 없는 거는 좀 아쉽고, 마이크 일단 녹음해 봅시다. 소리를 좀 줄여봐야 되나? 엄청 녹음이 잘 되긴 해요. 근데 퍽퍽 터지는 거 보니까 좀 줄여야긴 하겠다. 오케이, 오케이. 녹음기는 그냥 윈도우 녹음기를 사용을 해볼게요. 왜냐면은 뭐 다른 애플리케이션을 사용을 해봤자 이 마이크에서는 음악을 녹음할 게 아니기 때문에, 또 이게 영어야. <laughs> 음성 녹음기에 마이크 설정, 마이크 액세스를 허용할까요? 당연히 허용해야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녹음이 안 되는데? 왜 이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들어볼게요.
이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오, 좋아. 이거 엄청 좋아. <laughs> 녹음이 화면에 보면 아시겠지만 잘 됐거든요. 이거 음성 파일로 따로 떼갖고 넣을 건데, 일단 녹음이 엄청 잘 되고 있어요. 그래서 소리가 엄청 괜찮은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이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소리가 엄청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원래 싼 마이크는 소리 저역대를 잘 녹음을 하질 못하고 고역대를 잘 녹음하지 못하고 중역대만 녹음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일단 제 목소리를 들어봤을 때 이게 저역대를 녹음을 제대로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고역대는 잘 모르겠네요, 지금은. 근데 고역대 녹음하는 방법이 여자분을 데리고 <laughs> 오는 수밖에 없는데 저는 그럴 분이 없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죠. 이 정도로 할 수 있겠어요. 꽤 괜찮은 마이크고, 너무 가까이서 녹음하면 안 되네요. 이게 설명서에 적혀있는 그대로 20~30cm를 떨어뜨린 상태에서 녹음을 해야 한다는 거, 그 정도는 알아두시는 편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가까이서 녹음하면은 마이크가 펑펑펑펑펑펑펑펑 터져요. 그래서 이 정도에서 거리가 딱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녹음을 하는 편이 좋아요. 지금 비치고 있죠? 화면에 여기 비치고 있잖아요. 얼굴이 여기 있는데 마이크가 이쪽에 있잖아요. 이 정도는 떨어져서 녹음하는 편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이래요. 요만큼, 요만큼. <laughs> 스테레오 아웃풋까지 할 수 있어서 자기 모니터링도 바로 들을 수 있고, 그리고 USB로 연결되고 plug and play 되고 에코 킬 수 있다는 게 또 에코 녹음을 좀 안 해봤는데 에코 녹음하고 끝내야겠다. 에코 녹음을 할 수 있다는 게.
근데 사실 에코 녹음은 최대로 어우야 할 필요는 없고 이렇게 조금만 올려서 쓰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이 정도로
마칠 수 있겠습니다. 이런 제품이에요. 이런 제품이고, 마이크가 가격대, 여기 불 들어오는구나. 빨간색. 몰랐네. 빨간색 여기 불 들어와요. 초점아 잡혀라. 이렇게 불 들어오는 것도 볼 수 있고, 이게 막 가격대를 봐야겠는데 GM50U라고 네이버에 검색을 해서 가격을 볼게요. 과연 얼마일 것인가.
뭐 가격 보면은 뭐 낮은 가격 순으로 볼게요. 43,200원부터 구할 수 있네요. 조이트론 스토어에선 48,000원에 판매 중이고요. 뭐 최저가는 43,200원이네. 배송비가 3,000원씩이나 받는. <laughs> 이것도 조이트론 스토어 아니야 근데? 그러네. 조이트론 스토어네. 검색 타고 들어가시면 조금 할인 들어가니까 뭐 그런 거 확인해 보시고 구매하실 분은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노이저였습니다. 조이트론의 GM50U였고요. 마이크였어요. 꽤나 괜찮은 마이크입니다. 방송 시작할 때 쓸만한 마이크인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사진 찍기가 어렵냐? <laughs> 노이저였습니다. 노이저 아웃!